자, 뚜껑을 열어보세요. 예,
헤이캉.
자, 몇 마리입니까? <laughs> 자, 한 마리씩 해볼까?
아니, 한 마리.
제일 큰 거. 그렇지, 이거야, 이거, 이거. 오, 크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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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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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크기가 얼마나 냐면, 지금 손 대봐. 이만해요. 지금 손바닥만 해. 자, 놓아주자. 이 물고기 이름이 뭘까?
아빠, 여기
물고기가 이건 붕어인가? 안 돼, 못 넣어. 여기다가 놔줍니다. 잘 살아라. <gasps> 진짜 큰 물고기였잖아. 그 다음 두 번째. 두 번째로 큰 건 바로 이 미끌미끌 미꾸라지예요.
미끌, 미끌, 미끌.
미꾸라지 안 잡혀, 지금 손으로. 자, 쬐깐한 물고기도 몇 마리 있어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네. 손으로는 안 잡혀.
아, 그럼.
그냥 또 한꺼번에 부어주자, 여기다가. 자, 지미가 부어줘.
부어야지. 아니.
여기다가 예쁘게. 우와, 몇 마리나 있는지 전혀 모르겠잖아. 거기 남아있어? 없지?
안녕.
다음에
또 내려간다.
아빠 주워올게.
또 내려간다.
이거 누가 버리고 간 거죠? 에라.